이렇게 하면 한 여덟 피스밖에 안 만족해요? 어, 퍼즐. 자, 조립을 해봅시다. 약간 이렇게 여기서 점심은 이겁니다. 아마 여기서 파...
Фильмы китайцы сделали свой чтобы доказать, что мой не работает.
아니 무슨 영화관에 사람이 없어서 주말인데? 신기하다. 불도 켜고 보네? 이상하네. 어, 그냥 저희가 껐어요. 개인 영화관 같아. <laughs> 집에 야채가 좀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마파두부 소스에다가 야채가 이것저것 엄청 넣고 숙주랑 완자까지 넣어서 끓이고 있어요. 마라탕이 도착했습니다. 오늘 점심은 남은 이 야채도. 오늘 점심은 이겁니다. 야, 날씨 대박이다. 마라탕과 이런 재료들입니다. 오늘 아침은 어때? 할만해?
응.
아, 안 힘들어?
나는 맨날 세 시간 해.
그렇구나.
응.
좋겠다. 오랜만에 라면 돈가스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오늘 점심은 만두, 야채와 브로콜리와 떡볶이.
에휴.
아, 어제 커플데이인데, 아, 이거 어제 도착했어야 되는데 좀 늦었네. 아, 이미 붙어있다고 또 해. 어. 그래도 우리가 다 찢어야지.
아니, 나 해.
왜?
니 혼자 해.
아니, 같이 하려고 산 건데?
힘들어. 이미 되는 건데,
아니, 원래 힘들게 하는 거야, 퍼즐은.
이미 되는 건데 하트이네. 이미 된 건데, 이미 된 건데 또 빼고 또 해야 돼. 그러면 결과가 뭐야? 똑같아.
아니, 그럼 퍼즐이 아니잖아.
제가 나 지금 파즈 하고 있어.
아니, 천삼백 피스인데 이렇게 하면 한 여덟 피스밖에 안 되는데? 천삼백 개 다 해야 돼, 조야.
나 이거 이미 어려운데 이거 몇 개야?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개.
어렵기는 뭐가 어려워. 아, 참. 얘는 또 집이야, 여기가? 에이, 그래.
아니야, 이거 남편이 와이프랑 왜 두 개 있어? 한 개, 한 개 안에 있어야 되는데, 그치?
야, 이렇게 완성을 벌써 해버리면은. 그리고 액자 샀는데 액자가 안 왔어.
多少钱?
아니, 그건 가격은 묻지 마. 원래 선물하는 때 가격 묻는 거 아니야.
이거 봐봐, 이거 진짜 하면은 이게 다 화이트야, 안 와도 돼?
필로 하는 거지. 이거 다 필로 하는 거야. 다 재밌지.
그 다 화이트. 이거 빼면은
아니, 이거랑 이거랑 바꿔도 돼. 괜찮아. 이거랑 이거랑 바꿔도 돼.
아니, 돼, 돼, 이, 사, 사, 이, 사, 사도 없고.
안 해? 어, 그 재밌는 거지. 나중에 구름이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막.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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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혼자 재밌게 해라.
아니, 같이 뭐 할 거 없대가지고 좀 같이 할 만한 거 샀는데 이거 아니야?
그래도 이거 아니야.
<laughs> 왜? 왜?
아, 이 하트 재미있네. 아, 이 하트, 아, 이렇게.
아, 하트만 재밌어?
응.
이, 네가 제일 좋아한다며, 이 사진, 그치?
응.
집에 결혼 사진은 하나 있어야지, 그치?
사진은 사진 봐서는 다 달라지.
아, 근데 퍼즐이 더 매력 있잖아, 사진보다.
그래?
어, 아니야? 예쁘잖아, 퍼즐. 느낌 있잖아.
응.
약간 좋네. 야, 카메라로 보니까 좋다. 아, 부카치요.
감사합니다.
아, 퍼즐 들어간다, 퍼즐 들어간다. 네, 부카치요.
아, 좋아요.
네, 만족해요? 어, 퍼즐이 퍼즐이 아니네.
음, 음.
어, 그래. 알았어.
오케이.
이거 보이지? 이거 하나씩 복사해서 하나씩 복사해서 여기에 막 이렇게 여러 개로 붙여야 돼. 하나씩 얘에서 에프 오 눌러주면은. 오늘 저녁은 젤리 몇 개에다가 계란 둘이고 라면 하나에 완자 떡. 오늘 액자가 왔는데 어우 굉장히 크네요. 그래, 집에 이런 거 하나 있어야지. 그쵸? 제가 무슨 사진 좋아하냐고. 어, 붙이는 거야? 거는 게 아니라? 봐야 할 것 같다. 헐겁네. 아무래도 퍼즐이 두꺼우니까. 아이씨, 응. 이건 벗기는 거야? 뭐야? 음. 제가 큰 액자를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야, 이거 생각보다 뭐가 많네. 어. 자, 그러니까 이거를, 어, 퍼즐을, 얘는 띠, 띄는 것 같고, 얘도 유리가 아니라 플라스틱이네. 어? 뭐야, 기스나 있는데? 아, 뭐야. 아, 기스나 있어. 어, 아니네. 아, 아닌 것 같아요. 뒤에도 뜯는 게 있어. 이거 뜯어지면은 기스난 거 아니겠지? 어, 그치, 그치. 아유, 놀래라. 아유, 그렇지. 그래야, 에이, 그래야지. 아유, 놀래라. 아, 상처받을 뻔했네. 그래. 깨끗하네. 아우, 놀래라. 자, 이거는 빼고. 자, 여기다가 제가 이거 원래 진짜로 만들려고 했었는데 퍼즐을 쇼가 하지 말래요. 근데 저도 보니까 아, 이거 한 여덟, 한 네, 아니, 일곱 시간 걸릴래나? 그러니까 너무 비슷한 게 많아가지고 다 검은색 이런 거잖아요. 야, 이거 어디야? 왜, 왜, 왜? 거기서 뭐 해? 자, 조립을 해봅시다. 이런 거니까, 아, 여기네. 이쪽. 아, 이거 퍼즐 맞추고 싶긴 한데, 아, 빨리 걸고 싶기도 해서 그냥 걸게요. 짜잔. 오, 이쁘다. 아, 근데 이 액자 색깔이 조금 더 어두웠으면 좋았을 텐데. 아, 색깔은 선택할 수 없어가지고 좀 아쉽습니다. 어, 예쁘네. 어, 예쁘네. 이때, 어, 이때 좀 운이 좋았어. 아, 그리고 어두워. 어, 이렇게 하면서 어두워. 결혼 사진이 어두우면 안 돼. 안 되지. 어, 그치. 약간 이렇게 여기서 신혼집 올라가는 느낌. 어, 예쁘네. 어, 이거 나왔다. 어, 사이즈 더 커도 되는구나.
그래? 에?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해서?
원래 저기 그림 하나 있잖아. 그거 뺐어.
어, 괜찮네.
응.
어제看看。来，我们看看，看看爸爸的那个，嗯，看看，爸爸看，이거 요리, 아, 요리 아니야.
어, 플라스틱이야. 아, 유리였으면 조금 애매한데 난 차라리 이게 좋은 것 같아.
괜찮네.
어.
你看，爸看， 아빠 더 예쁘다, 엄마 더 예쁘다.
어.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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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휴, 아유, 괜찮아? 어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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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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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아, 시우시, 시우시, 시우시. 어이구야. 아, 발냄새. 아. 발냄새 호러블이야? 아, 그치. 어, 동의. 응. 어디, 아유, 어디 그렇게, 그렇게.
아, 요즘에 무릎이 좋지 않나?
조심해야지. 그래, 우리 원래 서른 넘으면 무릎이 아픈 거야.
정말?
삼십岁以后越来越大。
나 오늘 어디 있어?
어, 오늘 열심히 했어요.
응, 또 성주가 많아졌어?
성취감이 적당히, 적당히 있어요.
응.
어제는 내가 너무, 너무 짜증나서 막 위가 뭐 계속 위에서 싼 나와, 위산.
음료수 왜 그렇게 많이 빠져?
아니, 이거, 이 소다 맛이 괜찮더라고.
송도해? 아, 그래, 그렇게 와.
음.